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주말이기도 한 만큼 특별히 제가 노리고 있는 섹터에 대해서 오늘은 미리 분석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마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제가 매일 숙제를 하면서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는 섹터인지라 잘 알고 계시겠지만 유튜브 영상에 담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이슈들이 매일 존재하는 만큼 공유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주말이라서 쉬는 시간을 빌려서 한번 공유드릴까 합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섹터로 굉장히 인기가 없고 여전히 매우 저평가를 받고 있는 섹터로 저와 저희 멤버십 분들께서 유가가 85달러까지 상승을 함에 따라서 이미 4월 달에 총합 3200만원가량 제가 익절을 하고 나온 섹터입니다. 참고로 제가 이 섹터를 고집하는 이유는 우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빅테크만 바라볼 뿐 비인기 섹터인 원유 섹터를 상으로는 아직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는 이유가 첫 번째 이유이고요. 그만큼 여전히 해당 섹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PE multiple 13배로 S&P 500 중에서 가장 저평가이며 무엇보다도 제가 매일 이 섹터에 대해서 숙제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섹터에서만큼은 꾸준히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는 매크로 또한 매일 지겨울 정도로 관찰을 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계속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신호가 매크로 지표로서 잡히고 있는 상태로 아직 스태그플레이션이 오진 않았지만 만약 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섹터는 원자재이고 원자재 중 하나가 원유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있어서 빅테크가 유일하고 원유 섹터는 애초에 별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이처럼 제가 매수나 매도를 하는 종목들을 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미리 분석했던 대로 여기 CV와 Suncor, CPG 그리고 OB 등을 유가가 올라가기 전에 집중 매수를 하였고요. 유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주가는 크게 47%까지도 상승을 했으며 유가가 85달러 이상 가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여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다시 이러한 기업들 상으로 재진입을 하고자 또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 이유는 단기적으로 원유 펀더멘탈은 약해졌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장기적인 흐름에 있어서 결국 유가는 수요와 공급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오를 수 없다라고 판단하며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언급한 4개의 종목과 그 외에 제가 놓치지 않을 먹거리라고 미리 4월 8일 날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다가 분석드린 기업을 상으로 비중있게 투자를 하고자 현금과 함께 지금 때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선행 분석드린 대로 유가는 85달러에서 이렇게 78.13달러까지 하락한 상태인데요. 실제로 여기 주도주 섹터 로테이션 현황을 보시면은 에너지 섹터는 가장 안 좋은 분면인 여기 lagging 쪽에 위치한 상태로 모멘텀이 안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것을 바꿔서 말한다면은 얼마나 오랜 기간에 걸쳐서 lagging에 있을지 저도 모르지만 적어도 머지않아 다시 모멘텀이 개선되는 섹터인 여기 improving 쪽이나 또는 리딩 쪽으로 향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 점 하나하나가 바로 하루 단위로 에너지 섹터가 weakening 쪽에 있었을 때부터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고 제가 분석을 드릴 수 있었고요. 매일 추적한 가운데 드디어 lagging인 모멘텀이 가장 안 좋은 위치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비록 단기적인 기준에서 바라봤을 때 에너지 섹터는 가장 안 좋은 국면인 lagging에 있었지만 장기적인 기준인 여기 weekly를 기준으로 바라본다면 에너지 섹터는 또 가장 좋은 국면인 leading에 있는 상태로 장기적으로 모멘텀은 좋은 위치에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너지 섹터가 leading에 있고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여기 에너지 섹터는 빠르게 improving 쪽으로 이렇게 지나서 leading 쪽으로 흘러가면서 모멘텀과 주가가 더 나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선 유가의 수요 쪽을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유가를 보시면은 78달러인 상태로 78달러가 깨지면은 유가는 70달러 초반까지 하락할 수 있는 상태이고요. 유가가 떨어지면은 유가 관련 종목들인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시작으로 해서 대부분의 원유 기업들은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수요를 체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는 여기 정제 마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한때 수요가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97에서 98까지 오르면서 정제 마진이 피크을 찍었을 때가 유가가 85달러대였는데 정제 마진이 이렇게 높다라는 것은 가솔린과 증류 그리고 항공유 등에 대한 수요가 그만큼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제 마진이 이렇게 77까지 떨어진다는 것은 가솔린과 증류 그리고 항공유 등의 수요가 생각만큼 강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제 마진을 통해서 수요가 약하다는 것을 볼 수 있지만 그것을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는 가솔린의 재고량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빨간색이 바로 24년 기준 가솔린 재고량으로 처음에는 가솔린에 대한 수요가 높았고 그에 따라서 정제 마진이 97에서 98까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상승을 하였고요. 높은 수요에 의해서 가솔린 재고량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하락했고 다른 해에 비해서 정말 낮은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점점 수요가 약해지자 정제 마진도 약해졌고 상대적으로 원유에서 가솔린으로 정제가 덜 됨에 따라서 가솔린 재고량은 소비가 되지 않고 여기 이렇게 점점 쌓이기 시작하였고 이제는 2019년과 2022년 그리고 2023년보다 더 높은 재고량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정제가 덜 된다는 의미는 원유가 덜 사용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원유가 덜 사용된다는 것은 원유 재고량이 없어지지 않고 쌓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실제로 2024년 처음에는 원유 재고량이 이렇게 매우 적은 상태에서 시작하였고 정제 마진 정비 기간으로 인해서 수요와는 무관하게 정제가 덜 됨에 따라서 원유 재고량이 이렇게 올랐고 사실 5월달이면 정제소 정비 기간도 이제 거의 마무리된 단계인지라 원유 재고량 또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일 때가 됐는데 원유 재고량은 계속 상승을 하면서 여기 초록 색깔인 2023년에 준하는 재고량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유가인 WTI와 원유 재고량과의 상관관계인데요. 파란색인 원유 재고량이 하락하면은 흰색인 유가는 상승을 하고요. 원유 재고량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유가는 이렇게 하방을 받기 마련인 만큼 원유 재고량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계속 관찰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유에 대한 펀더멘탈이 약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장기적으로 좋게 보는 이유는 우선 정제마진이 하락의 초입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꽤나 많이 하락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정제마진이 하락의 초입이었다면 여전히 더 기다려야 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했을 텐데 제법 많이 하락했고 조금만 더 시간을 들여서 관찰한다면 수요는 곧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영상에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매크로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현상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끈질기게 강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그 와중에 경제 성장률은 점차적으로 약해진다는 의미로 지난주 금요일날 발표된 University of Michigan 5 to 10 year inflation 지표를 보시면은 3.1%로 2010년 3.2%를 기록했을 때와 딱 0.1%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수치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연준은 금리를 높였고 이제 그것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지 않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인플레이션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하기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실업률은 3.9%로 실업률이 지금 높은 것은 전혀 아니지만 적어도 트렌드는 올라가고 있으며 계속 실업률이 올라가면은 경제가 전반적으로 약해짐에 따라서 경제 성장률은 또 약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은 아니지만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제가 유가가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이유는 단지 스태그플레이션뿐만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이 2025년쯤에는 이제 피크를 기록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그림은 미국의 원유 생산량과 원유의 frac count인 굴착기 개수와의 상관관계로 두 개의 지표가 함께 올라가는 상관관계를 보였으나 어느 순간부터 굴착기의 개수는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줄어드는 상태에서 원유 생산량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이렇게 높게 이어질지는 저도 알 수 없으나 굴착기의 개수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계속 줄어들어 나간다면은 이러한 상승 페이스를 언제까지 유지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것은 미국의 원유 생산량의 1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는 페르미안 분지에서의 원유 생산량과 가스 생산량인데 천연가스는 원유를 추출해낼 때 나오는 byproduct로 두 개의 지표는 당연히 과거부터 함께 움직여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부터 천연가스인 여기 파란 색깔 지표가 원유인 하얀색 지표보다 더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원유보다 천연가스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페르미안 분지에서의 원유 재고량이 점점 바닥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증거 중 한 개입니다.
지금 원유 기업들이 너도 나도 덩달아서 탐사는 하지 않고 다른 기업들을 인수하는 활동만 하고 있는데, 새롭게 탐사되지 않는 상태에서 미국에 있어서 가장 큰 페르미안 분지에서 생산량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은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공급량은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공급이 줄어들면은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유가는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미국의 또 다른 원유 분지인 이글포드에서는 원유 생산량의 성장을 멈춘 지 오래됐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새롭게 또 다른 페르미안 분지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미국에서의 공급량이 나아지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이고, 저는 약 2025년쯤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의 성장률이 약해지기 시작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원유에 대한 장기적인 시나리오는 이러하고요. 저는 이러한 시나리오 속에서 꾸준히 매일 질릴 정도로 원유 펀더멘탈을 이렇게 분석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밀착 수준으로 제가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언제가 정확히 바닥인지 맞출 수는 없어도 적어도 원유 슈퍼사이클을 놓치진 않을 것 같고요. 조만간 기회는 찾아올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원유 쪽뿐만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분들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또한 운영하고 있는데요. 트위터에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5월 1주차 기업 분석 요청란에 분석을 했으면 하는 종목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또 남겨드리고 있고요. 인스타그램에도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으니 팔로우를 해주시면은 더 적극적으로 제가 서포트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